어, 어, 어.
뭐야? 뭐야? 뭐야?
아니, 젊었을 때는 스치면 바로 바로 바로. 네, 안녕하세요, 장스타입니다. 요즘에 이제 컨텐츠들이 최근에 한 서너 개 정도가 조금 야하지 않았나. 헤어랑 진동이 오는 칫솔 뭐 이런 저희 나름대로의 수위가 조금 센 영상들을 좀 했었는데, 아, 오늘은 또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. 아, 사실 임산부가 되어 있을 때, 신혼부부일 때 할 수 있는 그런 이런 컨텐츠랑 또 따로 할 수 있는 컨텐츠는 다른 것 같아가지고, 이제 이건 사실 또 부부니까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오늘은 이제 와이프가 임산부다 보니까 제가 이제 뭔가 좀 그렇죠. 그래서 오늘은 제가 폭발 기영, 폭발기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폭발기영 어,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집에 있는 여러 가지 물건들을 좀 찾아봤어요. 그래서 뭐 어떤 게 가장 진짜 너무 또 이렇게 크면 너무 비현실적이고 또 너무 작으면 또 저랑은 또 안 맞고 이래서 찾아봤는데, 집에 예전에 사놨던 이렇게 요걸로 한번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연스럽게 한번 피곤하다고 하면서 살짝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. 아, 이제 춥던데 밖에.
춥죠?
네. 먹을 거 없나?
배고파요?
네.
저 만두국 끓여놨는데 먹을래요?
아, 이따 먹을게요. 아, 어제 잠을 한 시간밖에 못 잤더니. 뭐 봐요?
넷플릭스인데 재밌어요.
뭔데요?
가십걸.
어.
뭐 하세요?
이건 자기 옆에 있는 거. 아, 아, 피곤하다. 옆에 누우려고.
여기요?
네. 아.
안 좁아요?
음. 와.
방에 들어가서 자. 왜 여기서 그래요?
아직 안 씻었다.
어, 빨리 씻고 그러면.
음. 근데 저기 안에 있는 거 물치실 있잖아요.
응.
자기가 썼어요?
네.
아, 자기가 썼어?
응.
하나 더 살까?
아니요?
나도 샀는데.
같이 쓰잖아요.
나도 샀다고요.
응?
자기 안방에서 하고 나는 여기서 하니까. 한 시간밖에 못 잤더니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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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Three, two, one.
뭐예요?
어.
뭐야?
어.
뭐야?
어.
뭐야?
뭐예요?
뭐가요? 뭐야, 왜 이래? 뭐야, 왜 이래?
뭐예요?
왜 이래요?
<laughs> 왜 그래요? 아침이에요?
몰라, 피곤해서, 피곤해서 그런가? 아,
아, 뭐야? <laughs> 뭐예요?
아 요즘에 너무 저게 지금 폭, 폭발한 것 같아.
뭘, 뭘 저기?
폭발.
에?
폭발.
나는 지금 폭포 아래에 앉아있고 내 머리 위로 폭포수가 떨어진다고 상상합니다.
폭발기형.
머릿속에 복잡한 상념들이 없어지고 가슴이 시원하게 뚫립니다.
<laughs> 잠깐만.
폭발기형.
잠깐 봐보세요. 뭐야, 어, 아니구나. 오빠가 아니구만.
뭘 내 거 아니에요.
뭐예요? 어, 맞나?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
아니, 아는 사람이 왜 그러세요?
저 몰라요. <laughs> 뭐예요?
지금 뭐 잘못 먹었나 봐요.
진짜로?
아니, 아까 흑마늘이 있어가지고 흑마늘 한 다섯 개 먹었거든요.
네.
그래서 아...
<laughs> 오빠 근데 피곤하다면서요?
나는 피곤한데 존슨은 안 그렇죠.
아니네.
왜 아니에요?
여기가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?
어디가? 어디가요?
그때가 지금 이렇게 잘려 있는데?
지금 접어져 있겠죠, 안에서.
<laughs>
원래는 피면 이 정도인데 지금 반으로 절, 접었기 때문에 이게 딱 잘리잖아요.
뭐, 뭐 넣어놨어요? 뭐 넣어놨죠?
아니, 나 이꼬라니까요. 원래는 어떤데요?
원래는 <laughs> 아니, 뭐 넣은 거야?
근데 이거 오지 마세요.
<laughs> 누가 잘랐어요?
<laughs> 이 끝에가 너무 좀 그렇죠.
네. 아, 나는 처음에 깜짝 놀랐는데 보니까 여기 잘려 있어가지고.
이걸로 했어야 돼.
<laughs>
이걸로 했어야 되는데, 음.
말도 안 돼. 뭐예요? 어떻게 끼웠대?
아, 지금 여기 아파, 사실.
아파요?
살 위에 세워놨기 때문에 뼈가 아파요. 근데 맨날 이러면 어떡할 거예요? 아침에도 일어났는데 이러고, 잘 때도 이러고.
맨날, 맨날 그런 거 아니에요? <laughs>
안 그럴 때도 있어요, 나이 먹으면.
그래요?
네. 나중에, 근데 나중에 나이 엄청 많이 먹어서 이거 이렇게 안 되면 어떡해?
그러면?
네. 아니, 젊었을 때는 스치면 바로, 바로, 바로 스치면 이건데.
네. 오빠 이제 나이 먹었잖아요, 근데.
그럼 나 이런 튼튼한데?
지금은 어떤데요?
이거 좀 이렇잖아.
이건 가짜잖아요.
거의 비슷해.
에?
비슷하죠?
아는 사람이 그러세요? <laughs>
아닌 것 같은데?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. 흑마늘 많이 드세요.
안 그래도 흑마늘 지금 먹으려고요.
음,
왜냐면
흑마늘, 장어.
아니, 다른 건 됐고 흑마늘만 먹으면 돼.
그래요?
흑마늘 다섯, 다섯 알씩.
그게 정력에 좋대요?
남자한테 좋아요. 기력 회복에 좋고 운동할 때 좋고.
어, 알겠어요. 흑마늘 지금 백 개 주문할까?
이걸로 해보세요, 평소대로.
고추보다 맵다 매워 살이가 인생살이가 고추보다 맵다 매워.
뭐 아프다 이제. 아, 어, 분리됐어요 곧.
다 줘보세요.
우와.
이건, 이건 넣었어요?
아니 아니.
아, 나 이거 위에 딱 끼웠다고.
아니야. <laughs> 아, 이것만 꼈다고? <laughs> 어, 그럴 수도 있겠다.
<laughs> 아, 이거였어. 아, 사이즈가 <laughs> 어떻게 잘 선택했네?
응. 뭐야? 오, 맞죠?
<laughs>
근데 이것만 끼워, 끼웠다고 해도 웃기겠네.
남자야 너무 야가다 야게. 다 같이 따라해. 남자 남자. 더 크게 남자 남자. 그 한 남자 강남.